교체 조합으로 등장을 했네요.
네. 자, 마노 그리고 페이트. 적어도 마노가 어쨌든 첫 세트는 내가 졌다. 아이고, 쿠키가.
1! 체력 단 1로 지금 간신히 돌아왔어요.
<laughs> 아, 예.
그 덕분에 이자키 선수 궁 조금 찼습니다.
어우. 그렇습니다. 거의 인공호흡기를 달고 있다가 뛰었네요, 지금.
네. 이게 또 쿠키 커스타의 차이도 드러날 거고 카리브 KSF 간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어떤 온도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자, 왼쪽에서 예, 저 뒤쪽으로 깊숙하게 돌아갑니다.
루트를 계속 바꿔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해서 간보는 플레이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진영 자체가 크게 무너지지 않고 주는 막 마노 마노 마노.
마노, 마노.
체력 관리 잘해야죠.
네. 다시 케어를 받고요.
순간적인 모아쏘기에도 좀 맞은 것으로 보였죠. 이자키 선수. 근데 쪼낙 순식간에 따라붙었어요. 궁게이지. 2층 쪽으로 올라가는 그지지 않고요.
똑같아요. 예, 그러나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자, 에너지를 계속 뜨겁게 냈네.
고에너지 고에너지. 와! 와, 순식간에 포커싱해서 앞라인 녹여내는 게 어마어마했죠. 궁 많이 찹니다.
자, 그러면서 몰아내는데요. 자, 이번에는 LA 발리언트의 움직임을 원천 봉쇄시킵니다.
네, 완전히 잡아내면서 중력 자탄까지 채웠기 때문에 김성필 KSF 선수와 차이가 좀 나기 시작을 했고요.
넷네가. <laughs>
네, 그렇게들 많이 불러요.
요즘 그렇습니다.
김영복 KYB도 있고요. <laughs>
<laughs> 왠지 더 친근하지 않아요?
그럼요, 성필 친구.
예. 아, 성필이는 누가 지었어요?
우리 견자단.
성필이는 누가? 견자는 제가 지었고 성필이는 누가 지은 거예요?
이건 뭐 그냥 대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예. 아, 막, 예. 친근하네요, 훨씬 더. 예. <laughs> 자, 다시 한번 같은 루트로 돌아갑니다. LA 발리언트.
이쪽으로 돌아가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좀 싸움을 길게 보면서 KSF 선수도 중력 자탄을 지금 회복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페이트하고 마노는 궁 차이가 엄청 많이 벌어졌죠. 자, 쫓아가야 되는 페이트고요. 자, 그러면 마노와 함께 대지분쇄!
오히려 받아치는 식으로 들어왔는데 대중자탄이 생각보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안 들어갔어요.
자폭 연계 깔끔하게.
아, 메코!
아, 잘 밀었어요. 아, 너무 잘 밀어줬어요. 뒤쪽에서 또.
예. 이거는 넷네와 메코가 만들어낸 합작품.
네. 그리고 뉴욕의 스타일이 바뀌었죠. 계속해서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막 치고 들어가면서 본인들이 빨려 들어가는 싸움을 좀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상대방에게 오히려 좀 끌어들이는 싸움을 많이 하면서 이득을 받고 어느덧 1분 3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한 칸도 못 먹었어요.
아마도 첫 번째 세트를 플레이하면서 뉴욕 엑셀시어 빠르게 뭔가 의견 교환이 된 것 같고요.
뭐 이번에 또 먼저 치고 들어갔죠.
나왔어요.
템포 조절 좋아요.
내려옵니다. 예. 아예 중간으로 뛰어내렸던 것이 그냥 아예 적진으로의 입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나 빨려 들어갑니다. 네. 잘 들어가기는 했는데 거기서 마무리가 오히려 안 됐고 이격돼 버리면서 마노 선수가 케어를 못 받았죠.
자, 그렇다면 LA 발리언트는 기회가 됐죠. 페이트 대지분쇄.
아, 대지분쇄까지 그냥 깔끔하게 한 번에 뚫겠다라는 생각까지 소리방벽이 발동이 됐기 때문에
자, 힐러들이 힐러들이 다 정리를 했습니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뉴욕 엑셀시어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그냥 과감하게 한번 템포 높이자, 컨템포 가자라고 한 건데 사실 라인하르트 입장에서 저기서 할 수 있는 건 그냥 망치 휘두르는 것 뿐이에요. 그냥 그 상황에서 팝콘 튀겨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박밀 맞고 뭐 계속해서 쿠키 선수가 밀고 스페이스가 밀고 이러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생존할 수가 없었죠.
펑펑. 예. 야, 이게 저기 유원지에 가면 그 이게 팡팡 튀는 그 놀이기구 있잖아요.
디스코 팡팡.
그거.
네. <laughs>
<laughs> 거의 그 느낌, 그거 탄 것 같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조사했던 통계에 따르면은 10분당 평균 통계 데스 1위부터 5위가 전부 메인 탱커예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메타는 라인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지금 그럼요. <laughs> 자, 이게 사실 약간은 LA 발리언트가 답답했었는데 뉴욕 엑셀시어가 좀 도와준 느낌이 있고요.
하는 척 하는 척 하는 척 하는 척 계속해서 방어 매트릭스 빼게 만드는 거죠.
<laughs> 네.
그러면서 마노 선수의 방벽 갉아먹는 플레이 김성필 좋습니다.
성필이가 애쓰고 있어요. 자, 근데 LA 발리언트 점오 메코.
아, 먹었어요. 하지만 페이크는 페이크대로 다 넣어놓고 중요한 건 먹혔다라는 거 메코.
그렇지요. 꿀꺽.
그래서 자폭 던지면서 초월 카운터 한번 써봅니다만 좀 뒤쪽에 던졌고 쪼락 앞쪽에 어우 너무 깨끗하게 묶었어요.
자포. 자, 자탄, 자포, 자포, 자포.
너무 깨끗하게 묶었어요. 돌진. 아, 너무 깔끔하게 초필살기 다 썼는데 쿠키 잡혔죠?
야, 이게 투자는 많이 했는데, 아, 이거는 약간 망필이 됐습니다.
네. KSF 선수가 먹혔기 때문에 안 먹혔으면 스페이 선수와 연계를 먼저 들어가면서 쪼라가나모의 궁극기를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에 뺐을 텐데 먹혔기 때문에 반대로 본인들의 궁극기가 빠지고 한타는 졌죠. 스노우볼 많이 구릅니다.
모든 팀들의 디바가 그 상대 팀의 이 자탄을 얼만큼 먹어주세요. 소화력이 얼마나 되느냐.
네.
여기에 따라서 판이 너무 크게 달라집니다.
메코 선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어라? 이 녀석이 <laughs> 쓰는 척 쓰는 척 안 써 하더니 한번 먹어버리면서 완전히 좀 자존심을 굳혔죠.
<laughs> 예. 지금 날 갖고 예, 템포를 <laughs> 꿀꺽.
네. <laughs>
자, LA 발리언트. 자, 이러면 다시 한번. 근데 KSF가 다시 또 채우고 있고.
오! 이런 장면 흔치 않거든요. 아, 이자야키!
예, 이야, 이자, 2월 22일 김민철.
생일 파워! 와, 하지만 중력 자폭 연계가 제대로 안 들어갔고 메코 선수 자폭이 너무 위쪽에 터졌기 때문에 이득을 못 받고요. 급하게 썼기 때문에.
램네 잡혔어요. 앞서서 안 됐던 걸 이번에 시간차로 만들어내는 LA 발리언트.
와, 보통 쪼나기 많이 하는 플레이를 이자야키가 만들어주면서 아예 불리했던 그 궁극기 한타였는데 반대로 따라잡았습니다. 중력 자탄도 아꼈고요.
지난번에 항저우전에서도 이자야키 선수가 정말 많이 돋보이더라고요.
어마어마했죠.
예.
안쪽에 나오면서 중력 자탄 한 번 더 메코가 먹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는데 못 먹었고 오히려 그냥 하나만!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오른쪽에 치우쳐졌는데 맞습니다.
아! 포커싱 뚫어냈어요. 초월이 못 지켜줬습니다.
자, 구멍이 생겼어요. 램네가 없어요.
대지분쇄, 대지분쇄! 마노가 이번에는 대박! 그러면 죽고 제거를 했죠.
자, 비트까지 덮고.
아직 못 들어왔습니다.
네.
코 앞에서 1.08m 남겨두고 못 들어왔어요. 대지분쇄 이번에는 마노가 한번 시원하게 갚아줬고요.
대박을 만들어냅니다. 어질러티 체력 없지요? 잡힙니다.
여기서 막은 건 크죠. 이게 아예 24초밖에 안 남은 마지막 타이밍인데 한번 막았기 때문에 차이가 있고.
시간 끌기, 시간 끌기.
아, 이거 리스폰 좀 꼬이는데요. 이게 발리언트 궁이 좋아요, 지금. 궁이 좋기 때문에 붙기만 하면 싸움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많은데.
근데 이렇게 10초 때 되면 급하니까 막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이러면 그냥 메코가 자폭 던지면서 선템포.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이자키 초월은 그냥 오면서 빠지게 돼 있거든요.
네. 자, KSF가 궁을 채우고 있는데.
아, 그냥 거점 싸움 하나요?
자, 성필이가 궁을 채우고 있는데.
초월 쓰면서 들어왔고.
초월.
하지만 싸움 길어지면 이거 넷넷 쪼낙도 초월이랑 빠릅니다.
네. 양쪽에 자폭.
자폭 진입 가죠. 이번 타이밍 가죠.
메코, 메코.
뒷라인!
아, 걸렸어요.
아, 쿠키!
자, 스페이스 자폭.
대지 분쇄까지 깔끔하게 마노가 넣어주면서 뒷라인 녹여버렸고요.
네, 마노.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1대1 됩니다. 이게 마노하고 페이트의 1대1이 되는 거예요.
아, 깔끔하게.
예. 자, 나머지 아나모, 메코까지 정리를 해줍니다.
스페이스 그 와중에 메카 리필 하기는 했습니다만 외로워요.
<laughs> 예, 버틴다의 의미 애써주고는 있습니다만 끝나네요.
네. 아, 이게 발리언트 궁은 좋았는데 좀만 더 싸웠으면 이 엄청난 궁극기들이 다 발동되는 건데 자폭에서부터 균열이 일어났네요.
네, 참 이래서 다전제를 하는 거죠. 예, 페이트 그리고 마노는 다시 또 균형이 맞춰지고 있고요. 잠시 후에 뉴욕 엑셀시어의 공격입니다. 뉴욕 엑셀시어의 공격으로 이제 두 번째 라운드 진행이 됩니다. LA 발리언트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교체돼서 들어갔던 <laughs> 선수들이
자폭에 죽는 장면. 네. 아, 팔꿈치. 아, 오른쪽 팔꿈치.
<laughs> 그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모습까지.
<laughs>
<laughs> 아웅, 아웅.
이게 솔직히 죽는 거는 좀 본인이 진짜 놀랐을 것 같아요. 이게 안 죽었어야 되는 건데 안 죽어서 소리가 나오는 건데 오른쪽 팔꿈치가 그냥 터져버려가지고.
예.
하하, 이거 발리언트 입장에선 좀 아쉬운 거리예요. 사실 이 정도면.
이게 또 잔인하게 공 장면을 리플레이로.
정말 잘 보여줬어요.
예.
플러스 10점. <laughs> 그래서 이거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죽었기 때문에 이건 보여줬어야 되죠.
<laughs> 아, 예, 맞아요.
이거는 사실 무죄 판결 드리겠습니다.
괜찮았다. 아, 이번에 툭툭 털고 일어나라.
아, 그럼요. 네.
예, 이렇게. 자, 수비하는 LA 발리언트. 자, 뉴욕 엑셀시어 공격으로 나서는데요. 조합은 페이트의 윈스턴.
이번에는 윈스턴 선택으로 수비를 좀 보여주는데 박밀 좀 당했습니다. 한번 버텼고 쪼낙!
아, <laughs> 살았어요.
살았어요. 케어 받았고 반대로 스페이스가 터집니다.
대신에 스봉탕이 터졌어요.
아, 이게 쪼낙을 잡고 본인이 터졌으면 오히려 괜찮은 상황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게 살고 본인이 터져버렸어요.
그렇죠.
못 잡았기 때문에.
네. 굉장히 더 몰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재밌네요.
예.
<laughs> 너무 쉽게 미는데요, 이거?
<laughs>
궁도 지금 안 쓰고 그냥 들어가고 있어서.
와, 그냥 한타를 힘 대 힘으로 맞서 싸웠는데, 야, 뉴욕 엑셀시어 그냥 가뿐하게 처리를 해냅니다.
아, 초월 차이도 쪼낙이 그 속에서 살아남고 한타까지 승리했기 때문에 초월 차이도 압도적이라 그냥 뭐 초월 쓰면서 한번 그 다음 한타도 이겨버려도 되는 거고요.
LA 발리언트에도 스봉탕이 없으면 빈자리가 생기고, 야, 중계에도 용봉탕이 없으면 큰일 납니다. 네, 그걸 느꼈네요, 방금.
<laughs> 네, 그렇군요.
네.
수봉탕의 죽음으로.
아, 그럼.
와, 그렇죠. <laughs> 네.
난 용봉탕이 중요하니까. 자, 이제 다시 호미로 진입했어요.
시간 많이 끌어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사실 A 거점을 너무 빠르게 줘서 여기서 시간을 한 2, 3분 정도는 소비를 시켜야 그나마라도 한번 가능합니다.
자, 페이트가 영을 바꿔갖고 왔기 때문에, 예.
오, 포커싱, 쿠키, 각성, 노년의 각성, 노각, NK로 닉네임 바꾸세요. <laughs>
<laughs> 자, 아까 아쉬웠던 거 이렇게라도 막, 아, 그래요.
네, NG로 바꾸는 게 좋겠네요. 노각이기 때문에 NG.
각이니까.
아, 근데 이거 닉네임 따라간다고 NG 이거 좀 안 좋네요.
아니면, 아, 노칵이 될 수 있어서 안 돼, 안 돼요.
네, 그냥 쿠키로.
자, 궁 채우고 있어요, 쿠키도. 페이트도 열심히 쫓아오고 있는데 6공입니다. 뉴욕 엑셀시어.
아, 궁이 많아요. 궁이 많아서 굴러갈 수 있는데. 근데 받아칠 수 있을 만한 힐러궁이 아직까지 발리언트 다 있기 때문에 묶어놓고 여기서부터 교환 중요합니다.
에, 자탄, 대지분쇄 자폭, 초월, 자!
대진사 궁이고, 와, 이거 자폭에다 완전히 제대로 밀어버려가지고 그냥 자폭 그 메카 안에다 다 태웠어요, 지금.
와우! 때려 넣었어요. 그냥 진짜 그냥 다 상대를 집중시켜서 그 안에 때려 넣어버렸어요.
와. 네, 이런 연계는 진짜, 와, 진짜 좋네요. 뉴욕 엑셀시어가 탄탄한 이유를 증명해내는 연계였습니다.
아, 화끈했습니다.
네. 그 일시불 메타, 만호가 보여줬던 그 일시불 메타 또 나왔어요.
<laughs> 여기 일십을 좋아해요. 뉴욕 엑셀시어는 할부 따위 좋아하지 않아요.
메카 안에다 태워서 일시불. 아, 어마어마했어요.
쓸 때 그냥 화끈하게.
그래도 이번 타이밍에 자폭 던지면서 스페이스바가 한번 들어가 볼 만도 하고요. 페이트 선수의 대지분쇄도 지금은 찼습니다. 근데 먼저 들어와요.
네. 자, 비트 켰고, 오케이? 빠르게 썼어요.
소리방벽 빠지는 거 보고 그냥 집결로만 뒤로 빠졌기 때문에 소리방벽 날아갔습니다.
빠르게 썼어요. 네. 자, 자탄.
받아칠 수 있는 궁이 이자야키가 초월이 아직 없어요.
자, 묶어. 근데 스페이스 자폭이 킬이 안 나왔습니다.
페이트 대지분쇄도 그냥 날아간 것으로 지금은 보였고요.
네.
너무 편안하게 들어가는데요, 뉴욕 엑셀시어.
이자야키 초월.
나와도 마지막이라 그냥 쓰는 건데 시간 문제죠.
그니까요.
이거 이자야키 마음이 아픈데요.
지금 쓴 초월은 그냥 단순히 어떻게든 버텨볼까 였는데 버텨지지 않죠, 지금은.
너무 쉽게 들어왔어요.
네. 자, 결국 뉴욕 엑셀시어 첫 번째 세트 본인들이 당했던 거보다 더 세게 두 번째 세트 갚아줍니다.
퍼스타 나와야겠네요. 네.
<laughs>